아주 거기가 네 자리지, 아주 그냥. 어? 거기가 네 자리야. 눈은 개슴츠레 해가지고, 에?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laughs> 야, 너 얼마나 팔자가 좋으면 여기서 자고 있어. 아이고 졸려. 응, 여기서 잘 거야? 야, <laughs> 앞발은 왜 거기다 왜 올려놓고 있냐? 귀엽게. 너 저번에 내 손 할켰어. 너 이씨, 어? 무려 닭고기를 주는데 내 손을 할켰어, 너. 에이구, 아이고 졸려. 졸리긴 한데 밥은 얻어먹어야겠고, 일어나기는 싫고, 인간놈이 밥은 안 가져오고. 아, 귀여워. 야, 그래도 처음보다 많이 발전했다. 아, 아이고 졸려. 아이고 졸려. <laughs> 졸려? 어. 네가 여기 자리 잡고 잘 거면은 다른 고양이들 못 오게 하던지. 오면은 이리저리 쫓겨다니기나 하고. 아이고 졸려. 다행히 많이 경계는 안 하는 것 같네 이제. 하악질, 하악질은 습관이야 저거 아주 그냥. 귀여우면 다냐? 알았어 자. 난 일하러 가야 돼. 잘 자. 일어나셨어? 너 내가 둘 중에 하나만 하랬지? 어휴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 죽겠네. 어이구 무서워라. 어이구 무서워. 무서워 이 새끼야. 아이고 무서워.
됐어. 무거워. 밥 드셔요. 그려, 밥 드셔. 자, 이만큼 떨어질게. 밥 먹어. 아, 오늘은 더워서 나도 힘들다, 야. 빨리 밥 먹어. 까꿍. <laughs> 뭐 새삼. 밥 먹어. 먹는 동안 지켜봐 줄게. 지금 닭고기 없다고 지금 그러는 거지. 얼씨구. 그래, 기다려라. 닭고기 갖다 줄게. 날씨 많이 더워졌으니까. 아이고, 날씨 많이 더워졌으니까 닭고기 줄게요. 어이구, 그래. 승질머리 하고는. 어이구, 그래. 아이씨, 이거 어떻게 뜯냐. 어이구, 닭고기 냄새 나요. 어이구, 닭고기 냄새 나요. 자, 너 가까이 오지 마. 또 할킬라고. 뒤로 가. 냠냠거리던지 하악질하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해. <laughs> 냠냠거리는 거야, 하악질하는 거야? 어이구, 무서워. 뒤로 가. 너 또 할켜 또. 야, 이제 뒤로 가. 뒤로 가. 아이고, 무서워. 너 할켜서 안 돼. 너 또 할킬 거잖아. 아유, 아주 무섭다, 아주 그냥. 어이구, 무서워. 야, 먹고 있어. 너 먹기 좋으라고 잘라서까지 주는 인간이 어딨어, 씨. 야, 냠. <laughs> 으르렁거리던지 하악질하던지. 아니, 너 때문에 나도 헷갈리잖아. 으르렁거리던지 얌얌을 하던지. 얌얌거리면서 으르렁거리니까 씨, 별소리를 다 하네.
먹어. 드세요. 안 뺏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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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먹어. 야, 한 걸음 더, 야. 그래요, 많이 먹어라. 에이.